어? 아이씨, 깜짝이야. 너 뒤에서 튀어나오냐? 이게 씨, 언니야 잡으려고. <laughs> 깜짝 놀랐네. <laughs> 이씨. 예, 제이씨. 막둥이. <laughs> 알았다, 알았다. 만져주고 가자. 어이구, 우리 막둥이. 아이고, 이뻐. 가자. 밥 먹으러 가자. 아, 앞으로 좀 오지마, 니는. 제발. 아이고, 씨, 진짜 말 더럽게 안 들어. <laughs> 진짜. 안 돼, 안 돼. <laughs> 진짜 한번 밟히겠다, 너, 진짜. 아이고, 이쁘게도 먹었네, 사료를. 앞에만 먹었네. 그렇지. 아이야. 보자. 얘는 사료 많이 남았고. 야옹! 당연히, 집에 없겠네 했는데 나오네. 어이, 어이, 알았다, 알았다. 어휴, 씨, 알았다, 막둥아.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발톱 빼고. 알았다. 어머야, 미치겠다, 야. 왜 이렇게 샀노? 이 다리에 매달렸어. <laughs> 야, 니 왜 그래? 응? 너 왜 안 하던 짓을 해? 아이고, 나오셨어요. 뚱띠 아줌마. 그 첫째는 저기서 오고 계시고요. 막둥이. 응? 왜 언니 다리까지 매달리고 그래? 야, 맘마 빨리 줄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야. 응. 우리 막둥이, 막둥이, 막둥이. 알았다, 빨리 줄게. 다리 깔고. 첫째 나와보실래요? 자, 여기 앉아보실래요? 둘째 저건 소리 듣고 왜 안 나오냐? 나왔네. 오늘은 여기 요거 먹던 거에 비벼줄게. 아이고, 물 다 먹었네. 헐. 우리 막둥이, 이쁜 막둥이, 우리 막둥이. <laughs> 용기, 용기 뭐야? 어야, 우리 막둥이. 아이고, 우리 예쁜 막둥이.
오늘도 평화로운 아침 식사. 에이구, 뭐지. 아니야, 보고 갖고 왔지롱. 자, 이것도 먹어. 응. 어이구, 둘째 맛봤어. 어이구, 맛있어? 아가야 거도 좀 해놔두고. 먹어, 먹어. 야, 너그 새끼 다 클 때까지 못 보는 거 아이가, 진짜. 어느 날 큰 고양이 나와가지고 니 새끼다 이카는 거 아이가, 진짜. 어? 야, 씨, 인간하면 한번 보여주겠다. 어휴, 진짜. 야옹, 야옹. 음. 에이구. 아이, 잘 먹네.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있어요. 천천히 많이 먹. 오늘은 날씨가 괜찮네. 제가 오후에 영상을 따로 올릴라 했는데, 그냥 여기 고양이 영상 뒤에다가 알려드릴게요. 그냥 고양이 영상 보시는 분은 이제 아실 거고, 고양이 <laughs> 영상 안 보시는 분은 까먹고 있다가 못 구입하실 거고, 어쩌면 모릅니다. 영상 추가로 안 올리려고. <laughs> 요거 오늘 CBB 서커스 보이밴드 스토어팜 가시면 오후 4시에 그 스텝 하나 사람 하나 하고 그 선물 상자 같은 거 세트로 해서 포장은 따로 따로 포장돼 있는데 그거 세트로 해가지고 네, 중간에 제가 그 중간에 사진 끼워 넣을 거라 끊었어요. 요거 조금 전에 보신 거 요거 오늘 오후 4시에 판매되거든요. 요 한정판은 빨리 품절되는 편이라서 두 개 세트로 해서 46,800원인가 48,600원인가 45,600원인가 하여튼 그래요.
세트로 1인 2세트까지 가능하고 하니까 필요하신 분은 그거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원래 외출할 계획이었는데 시간이 아무래도 꼬일 것 같아가지고 오늘 외출 포기했습니다. 외출 포기하고, 외출이라는 거는 시장에 반찬 사러 가야 되거든요. 그냥 포기하고 내일 사죠 뭐. 오늘 4시 대기했다가 서커스 보이밴드 그거 세트 주문할 거예요. 그거는 카드 결제보다 확실히 현금 충전인가 통장에서 바로 빠지게 결제하면 확실히 빠르죠, 주문이. 그러니까 요거는 오리가 아니라서 억수로 빨리 품절될 것 같지는 않은데 수량을 어느 정도 찍어냈느냐에 따라서 또 품절 빨리 되고 안 되고 나오니까 주문하실 분은, 그 기다리셨던 분은 오늘 4시 그거 발매되니까 구입을 하세요. 저희 야옹이 영상 보신 분만 <laughs> 아마 이 정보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리 아시는 분들은 다 체크, 저는 달력에 다 해놨거든요. 그래서 오전에 또 야옹이 영상 올리고, 오후에 또 그거 서커스 보이밴드 영상 올리고, 저녁에 되면은 또 연하장이 온단 말이에요. 소니엔제 가면은 또 하루에 3개 올리기 좀 그래서 또 내일 올리고 이러면 또 계속 밀린단 말이에요. 카니발 팝마트 알리에서 5일 배송 제가 마지막에 주문했다는 거 그것도 도착을 하는데 건당 사은품 들어오는 무게가 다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마지막 날 주문을 해도 1+1 사은품 그렇게 오는데 그거는 집에 가면은 도착을 해 있겠죠. 그러니까 자꾸 밀릴까봐 오늘도 야옹 영상에 서커스 보이밴드 판매 정보 알려드리고, 우리 야옹이들 보세요. 벌써 다 먹었어. 눈빛이 또 무릎에 올라오시는 눈빛인데. <laughs> 자, 나 꼬리 이게 뭐야. 오늘 좀 풀 좀 뜯어내자. 아이고, 오늘은 멀리 안 가셨어요. 우리 첫째님. 응? 멀리 안 가시고 여기 있었어요. 어구, 우리 뚱띠 둘째는 저 배에 똥인 것 같은데. 똥은 잘 싸고 계세요? 응? 둘째. 아이고, 막둥이 잘 먹네. 아이고, 복어 다 먹었어. 복어 저거는 뼈 다 발라내고 뜨거운 물에 찬물에 한참 담가놨다가 저 짠맛 없애야 되니까 뜨거운 물 한 3번 정도 끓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먹이고 있어요. 판매되는 거 사면 좋지만 비싸니까 사람 먹는 것도 못 사 먹는데.
집에 좀 냉동실에 남아있길래 네, 삶아놨던 거 오늘 갖고 왔어. 아이고, 막둥이 잘 먹네. <laughs> 끝까지 잘 먹어. 예쁜이 다 먹었어? 이건 살인데 요까지 살. <laughs> 아, 배도 살살 옆으로 불러오고. 경산에는 1월 17일부터 올해 TNR 맞죠? 그 얘네들 수술하는 거, 그 접수 받길래 일단 지금 1월 17일 날 접수해가지고 새끼를 지금 임신한 것 같아요. 그 새끼를 만약 1월 달에 넣고 나면 딱 한 달 젖물리면 2월 달, 2월 달이니까 TNR 인원이 되면 3월 달 정도에도 수술이 가능하다 그러면 수술 바로 시키고, 안 그래도 병원도 알아봤거든요. TNR 만약에 안 되면 요거 뭐 다음 수익금으로 수술 시키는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수술비는 암놈 일반 제가 예삐 다니던 병원 그게 알아보니까 5kg까지 25만 원이고 암놈은, 그리고 키로당 5kg 넘어가면 키로당 플러스 마취비 뭐 10,000원 해가지고 26만 원, 27만 원 이렇게 된다 하더라고요. 그 암놈은 25만 원. 순놈 얘네들도 지금 한 8개월 넘어가지 싶은데 얘네들 그래도 뭐 좀 늦게 오는 건지 그래도 매일 집은 안 떠나고 이렇게 아침에 밥을 먹으러 오니까 막 싸움하러 다니고 이러면 그때 중성화 신청해 갖고 뭐 신청 그 수술을 해주는 걸로. 저도 하여튼 그래요. 얘네들 많이 수술하면 또 암놈 같은 경우는 추울 때는 한 3일 정도는 집에서 돌봐야 돼서, 아, 우리 집이 피규어 때문에라도 얘네들이 다닐 만한 공간이 없어서 일단 그게 좀 걱정이라 가지고 그게 좀 그렇네요. 임보해 줄 곳 찾든지 아니면은 요즘에는 거기 수술하고 난 뒤에 옷 입히는 거, 그 생체 본드로 붙이고 거기 옷 같은 거 입히는가 보더라고요. 뭐 수술복인지 뭐식인지. 그래서 그거 입으면 한 뭐 괜찮다 하시던데 모르겠어요. 일단 그때 돼갖고 한번 보는 걸로. 아직 새끼를 낳아야 되니까. 아, 열심히 내가 얘네들 설명하는데 이것들이 다 갔어. 야, 이거 밥만 먹고 다 갔어. 어우, 첫째야, 니만 남아있었어. 어우, 첫째야. 막둥이는 분명 똥 누러 갔고. 어우, 이렇게 서러울 때가. 어우, 서러울 때.
우리 첫째 최고. 첫째 최고. <laughs> 우리 첫째 최고. 아이고 이뻐. 얼굴 한번 보여줄까? 이거는 뭐야? 이거는 뭐야? <laughs>